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론도트리오에서 첫째를 맡고 있는 사멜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론도 트리오를 어떻게 하다가 만드셨나요?
일단 저희만 알고 있는 음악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일단 그렇게 만들게 된 것 같아요.
음, 트리오라는 게 제가 알기론 3명인 걸로 아는데 나머지 멤버들은 어디 가셨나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둘째를 맡고 있는 사고입니다.
네, 어떻게 하다가 론도 트리오에 들어오셨나요?
네, 저는 먼저 사멜 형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말이 이게 전화지 거의 납치, 회유, 협박 막 이런 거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 저 말고 또 다른 피해자 한 분이 더 있어요. 그분 모셔.
네, 안녕하세요. 희생양 2호 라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막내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 막내라 힘드신 점이 있나요?
네. 맨날 형들이 괴롭혀가지고 평소에 전화 늦게 받으면 전화 안 받는다고 뭐라 하고, 안 깨우면 안 깨운다고 뭐라 하고, 밥 먹을 때도 맨날 뭐라 해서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쿤!
사고!
사멜입니다. 저희 론도 트리오는 매주
목요일
6시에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 이름이 뭐였죠? <laughs>
이거 넣어야겠다. 이거 넣자.
아. <laughs>
아이, 너무 재밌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큐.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쿤!
3회? 아니.